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카카오의 광고 수익 플랫폼인 애드핏에 계정을 만들고 티스토리 웹사이트를 승인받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 애드핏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애드핏에 대한 회원 가입 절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티스토리 웹사이트에 대해서 광고를 게재할 수 있도록 승인받도록 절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인에 대한 요청을 했으면 승인 대기를 해서 검토 결과에 대한 확인을 받으면 되는데, 1차적으로 저는 보류 판정을 받았고요. 왜 보류 판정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보류가 난 사유를 해결한 다음 재심사를 받았습니다. 그 후 최종적으로 심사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절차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애드핏 페이지에 접속을 하겠습니다. 카카오 애드핏 페이지에 대한 URL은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약관 동의하는 단계입니다. 유형을 선택하는데 사업자가 아니라서 개인을 선택합니다. 페이지를 아래로 조금 내려서 항목들이 보이게 표시하겠습니다. 차례대로 약관 항목을 확인한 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를 끝까지 내리겠습니다. 마지막 필수 항목까지 체크해 줍니다. 다음 버튼 클릭합니다. 다음 단계는 카카오 계정을 확인하는 단계로 가입할 카카오 계정 정보를 확인합니다. 나의 계정 정보가 표시가 되어 있는 것 확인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카카오톡으로 심사 상태 변경, 적립금 정산 알림 수신 항목을 체크해 줍니다. 체크해주면 카카오톡 알림 메시지로 관련된 내용을 받을 수 있고, 만약 카카오톡 알림 메시지를 받고 싶지 않다면 체크 해제해 줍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한 후 인증을 받습니다. 이메일 인증 버튼 클릭한 후 메일함으로 이동해서 메일 안에 있는 인증번호를 확인합니다. 다시 애드핏 페이지로 돌아와서 확인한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 버튼 클릭합니다. 이메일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휴대전화번호 인증을 하겠습니다. 휴대전화번호를 입력을 한 후에 휴대전화번호 인증 버튼을 클릭합니다. 문자 메시지로 발송된 인증번호를 확인합니다. 확인한 인증번호를 다시 애드핏 페이지로 돌아와서 입력을 한 후 인증 버튼을 클릭합니다. 휴대폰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SMS 심사 상태 변경 적립금 정산 알림 수신 항목 체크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알림과 마찬가지로 문자 메시지를 받고 싶지 않다면 체크 해제해 줍니다. 가입 버튼 클릭합니다. 애드핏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 애드핏으로 이동 버튼을 클릭해서 애드핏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애드핏의 메인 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그러면 티스토리 사이트 주소를 승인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광고 관리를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광고 관리를 클릭합니다. 광고를 게재할 수 있는 사이트를 추가할 수 있는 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새 매체 버튼을 클릭합니다. 광고 게재되는 사이트들을 구분하기 위한 이름을 매체명에 입력을 하고 티스토리 주소는 웹블로그이므로 매체 유형은 웹을 선택을 한 다음 매체 고유값에 광고 게재하길 원하는 블로그 URL을 입력을 합니다. 모든 입력이 끝났으면 광고 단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왼쪽에 보면 승인을 받을 광고를 게재할 수 있는 항목이 생겼고 여기에 게재할 수 있는 광고 유형은 오른쪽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광고 단위명은 생성한 광고 설정 항목들을 구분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광고 단위 유형, 공동 설정은 기본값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광고 표시할 영역에 적합한 광고 크기를 선택합니다.
선택을 했으면 스크립트 SDK 발급 버튼을 클릭합니다. 애드핏의 스크립트 코드가 표시됩니다. 코드를 복사하기 위해서 스크립트 복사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스크립트 코드가 클립보드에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광고를 게재할 블로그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스토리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을 한 다음 관리자 페이지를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플러그인 메뉴를 클릭합니다. 블로그에 적용할 수 있는 플러그인 목록들이 보입니다. 페이지를 아래로 내립니다. 애드핏 항목이 보일 겁니다. PC, 모바일 두 개의 항목이 있고 적용을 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저는 애드핏의 PC 플러그인을 예로 들겠습니다. 애드핏 PC 항목을 클릭합니다. 광고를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가 오픈이 되면 저는 하단 쪽에만 광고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단 쪽에 표시되도록 선택을 해 줍니다. 아래쪽에 광고 스크립트 코드를 붙여 넣을 수 있는 칸이 생성이 되면 복사한 애드핏의 스크립트 코드를 붙여 넣기 합니다. 그런 다음 아래에 있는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광고 설정이 블로그에 적용됩니다. 애드핏 플러그인 항목이 사용 중인 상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블로그의 포스팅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블로그의 포스팅을 보면 하단에 광고가 보이도록 설정이 되어져 있으므로 포스팅한 아래쪽에 광고가 표시되고 있는 것 확인되었습니다. 광고가 보이는데 위쪽에 있는 것은 구글 애드센스의 광고이고 밑에 있는 것이 애드핏의 광고입니다. 애드핏에 가입을 하고 스크립트 코드가 넣어진 상태지만 현재 블로그에 광고를 게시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어서, 즉 유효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드핏에서 적절한 광고는 승인을 받아야만 광고가 표시가 되어지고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시 애드핏 사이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생성한 광고 스크립트 페이지에서 광고 단위 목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좀 전에 만든 광고 스크립트 코드 항목이 보여집니다. 왼쪽 메뉴에서 사이트 항목을 클릭합니다.
광고 게재하기 원하는 사이트가 아직 심사 대기 상태로 나옵니다. 아래는 심사에 대한 내용이 안내되고 있습니다. 광고 단위 만들어서 정상적으로 노출되는 것까지 확인했으므로 승인 대기까지 며칠을 기다리면 됩니다. 심사를 기다린 다음에 결과가 나왔고요. 1차 심사 결과는 보류된 상태로 결과를 받았습니다. 심사가 보류되었다는 메시지를 지금 보는 것처럼 메시지를 받았고요. 어떤 사유에서 보류가 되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애드핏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상태에 보니까 보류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왜 보류가 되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사유 보기를 클릭합니다. 넣은 광고가 잘려져서 정상적으로 표시되지 않은 상태여서 보류 판정이 되어졌습니다. 보류 이유를 알았으니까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의 관리자 페이지로 가서 하단 광고를 넣으려고 했었는데 블로그 템플릿으로 크기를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하단의 광고가 잘려져서 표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단 광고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적절하게 수정을 한 후 다시 애드핏 사이트로 돌아와서 보류 사유를 수정했으므로 다시 재심사 요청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심사 대기 상태로 표시가 되어지고 다시 심사 결과를 기다리면 됩니다. 심사 요청을 한 후 하루가 지나지 않아서 승인 결과가 나왔고 결과는 승인이 되어졌다고 알림을 받았습니다. 애드핏 페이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상태는 승인 대기에서 승인으로 완료되어진 상태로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티스토리에서 확인을 해보면 정상적으로 광고가 보여지는 것 확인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애드핏 계정을 생성을 하고 티스토리에 광고 승인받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승인 시 보류가 되어졌을 때 거기에 대한 처리 방법도 같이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